이야, 여기는 은사시나무가 진짜로 제 아름드리만 하죠. 근데 너희들 벌써 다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냐? 얘네들 갓으로 나왔는데, 에? 아, 얘가 서 있을 때 갓으로 나왔다가 부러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 편으로 나오잖아요. 얘가 지금 서 있을 때 갓으로 다 나왔던 건데 얘가 부러져 본 거야. 이야, 무지하게 큰데. 에? 이거 봐보세요. 이거 어마어마하게 크죠. 이거 봐. 이런 거는 진짜로 무지하게 오래된 거란 말이에요. 이거 아이고 안 따져. 이게 어메 아직 괜찮네. 비 맞아서 그렇네. 에? 괜찮아. 봐. 저 밑에도 그러고 여기 밑에도 그러고. 야, 무지하게 많이 달렸는데 봐, 너는 껍데기에도 이렇게 막 달렸고. 이거 봐봐요. 이거 봐. 엄청 많이 달렸는데 이게 이렇게 갓으로 달려있는데 넘어져 버렸어. 넘어져 버려갖고 이제 와, 이거 봐. 이제 막 편으로 달리고 그래도 이렇게 갓으로 달리네. 예? 이거 봐보세요, 이거. 어? 야, 이거 어떻게 굴리냐, 이걸 굴려야 되는데, 이걸 내가 봐서는 너무 저 아우가 칼이 있는데 이게 지금 비 맞아서 그러거든요. 이게 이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 비 맞아서 그런 것 같아. 어? 이거 뭔 구멍이냐? 뭐 구멍이 있네. 아우야! 야, 요거 여기 저기 칼 가지고 왔지? 어. 일로 와봐. 이거 은사시 상황인데 나무를 굴려야 되겠어야. 어? 나무를 굴려야 돼. 우리 코난 아우가 힘이 좋으니까 요걸 굴려라. <clears throat> 요거 굴려. 내 힘으로는 못 굴려. <laughs> 응? 어? 야, 이거 못 굴려. 내가 하는 못 굴려. 무지하게 많이 달려있어요. 여기 봐, 요 밑에는 좀 무지하게 커요. 어. 야, 이제 그만 따, 이제. 아, 이제 진짜 10년 후에 따게. 어? 오늘 다 따버리면은 내년에 나중에 못 따잖아.
이게 10,000원짜리 칼인데 아주, 아유, 10,000원이 아니라 10만 원어치인데.
어, 그거 칼 좋다, 야, 그거. 예.
지금
이제 담고. 비 맞아서 무게가 더 나가겠는데?
아, 이렇게 까맣지만은요, 이게 사실 이렇게 까맣지만, 이 비 맞아서 그런 겁니다. 이거 어제 저녁부터 비가 왔거든요. 예, 안에 보면은 다 이상 없어요. 얘는 이제 밑에 달려 있으니까 얘는 비를 안 맞았어. 그래서 얘는 색깔이 멋지잖아요. 이거 비 안 맞은 거는 이거 봐, 완전 황금색. 이거 야, 까마니까 잘 주워야 되겠다. 야.
비가 많이 왔네.
응?
비 많이 안 갖고 왔네.
그 모자로 하나가 2kg. 대박이, 그 딱 대박이네. 그 다음에 한 5kg는 되겠는데?
한,
야, 한 나무에서 5kg면야? 너무 따보는 거 아니야? 한 3kg만 따놓고 2kg 남겨놔야 되는데.
이게 이제,
아이고, 쌍놈.
아우, 모기 새끼들.
팔이. 징그랑.
깔따구인가, 모기인가?
아니, 모기야, 모기요.
모기.
모기잖아. 엄청난, 아니, 이놈의 새끼들은 우비 입고 다니나.
야.
왜 비 오는데도 이렇게 달라붙으냐? 아, 참.
와, 이거 봐.
그런 거는 진짜로야?
응.
아니, 오래 묵은 거라 약이 될 거야.
응. 이게 약성이 확실히 틀려.
또 특히 저기 은사시 상황보다 황철 상황은, 아이고,
응. 아이고, 모기 새끼들. 아이고, 고맙습니다.
진짜 많다, 모기. 야.
고맙습니다.
야, 근데 이거 이제, 와, 그거 어떻게 메고 다닐 거야?
아까 옷 넘겼으니까 또 넘어가지.
응. 이제 나무는 또 원상복귀 해놓겠습니다.
넘어가지. 어휴, 야, 이거 몇 킬로 되겠는데?
어?
몇 킬로 되겠어요?
야, 내가 봐서는 한 4kg, 5kg 되겠는데? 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짊어지고 다니냐고, 이제. <laughs>
밥 세 공기를 먹어서 그래.
그래? 이따 가서 또 세 공기 먹으면 돼. <laughs>
이게, 우리 저기 뭐야, 형님 구독자분들도 이제 나 이거 힘쓰는 거 보면 다 나한테 올 거야.
어, 그렇지. 야, 이게, 야, 이거 내가 봐서는 이거 지금 무게는 내가 봐서는 한 300kg 나가, 한 300kg? 300kg를 굴려서, 야, 이거 굴려놓고 매 가방을 왜 벌써 매?
이거 굴려야지.
야, 굴려놔. 자, 원위치. 아까처럼. 어이구.
찍어야지.
어? 자, 야, 이거 봐요. 인간 크레인이 와버렸어, 인간 크레인. <laughs> 진짜 300kg는 넘는데. <laughs> 야, 와메 돼 있는, 야, 한 바퀴 더 굴러가 버렸어.
다음에
너무 굴려버렸다, 이제. 다시, 큰일 났다. 이제 우개로 굴리려면 더 힘든데. <laughs> 가만 나랑 같이 하자, 이건.
한 번 더 굴려. 형님이 이리 오시면 돼.
어?
형님 이리 오시면 돼.
아니야. 요리 굴리게?
응, 글 굴려면.
요리 이쪽으로 굴리게?
응, 한 번 더 굴려. 1, 2목 굴려.
그래, 가만있어. 그렇지, 밑으로 굴려야지. 가만 나 끄고, 핸드폰 끄고.
아까
야, 이거 너무 커보는데? 이야. 무지하게 커야.
야, 아우 엉덩이보다 훨씬 커. 어? 이거 봐. 야, 이거 봐, 이거. 이건 진짜 크네. 어? 이거 봐. 한 손하고 비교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 손 5개보다 더 커. <laughs> 요거는 하나, 둘, 셋, 네 개. 야, 이걸 어떻게 하지? 자, 이거는 도대에 이거는 포기해야 되겠죠? 요거는 놔뒀다가 우리 당 있으신 분 계시면은 주문하시면은 저는 못 오고 이 코난 동생을 <laughs> 보내서 조달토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죠? 야, 동생 엉덩이보다 훨씬 더 큰데 이거? <laughs> 이제 독버섯들도 막 나오기 시작하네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하얀 버섯은 절대 드시지 말라고 그랬죠. 완전 맹독버섯, 독우산광대버섯, 이런 거 완전 맹독버섯이잖아요. 이제 설마 하물며 흰 달걀버섯이라고 있는데, 흰 달걀버섯도 제가 왜냐면 독우산 광대버섯이나 이런 것 때문에 헷갈리니까 그것도 드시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구분을 하게 된다면은 여기에 이렇게 고기, 우리 홍어 지느러미 살 있잖아요. 홍어 지느러미 살처럼 이렇게 막 줄무늬가 가 있어요. 이거는 흰 달걀버섯이고, 이렇게 알 같은 데서 이제 뿌리를 좀 새파리 너, 아, 이것이 뭘만 하려고 오네. 너, 나 살생 안 하려고 한다, 너. 어? 너 때문에 어쭈구리. 이씨, 몸에 맡으래. 어? 아이, 용무 새끼가 너. 잡아버려, 너, 진짜. 아이고. 아, 저 새파리 이것이 뭘나 할말 해. 어? 이, 홍어 지느러미처럼 그게 있는 건 이제 흰 달걀버섯이고, 이제 뿌리를 캐보면 이제 알에서 깨어난 것처럼 그래서 흰 달걀버섯인데, 그것마저도 드시지 마세요. 왜냐면, 독우산 광대버섯하고 이런 게 저기 비싸니까 정확히 구분 안 하실 바에는 전혀 아예 하얀 거는 만지지도 마셔요.
이제 사실 비 맞은 생쥐꼴이 됐는데요. 지금 올라와 가지고 2시간 가량 지금 다니다 보니까 비 맞은 생쥐꼴이 됐어요. 예, 지금 아우는 어디로 가버렸는지 지금 전화도 안 받아버리고, 이 험한 산속에서 지금 이제 아우 잊어버렸는데 내가 큰일 났어. 내가 아우 찾으러 삼이나 뭐 이런 거 커녕 아우 찾으러 돌아다녀야 돼서 전화가 안 돼요, 여기는. 자, 그런데 자, 제가 드디어 오늘 발견을 했습니다. 자, 제가 핸드폰이 한번 지나가는데, 왜냐하면 산에 못 다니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길게 하기 위해서 아닙니다. 저 아무리 많이 찍어봐야 뭐 저 수익도 없습니다. 없고, 그만큼 안 봐주시니까, 광고도 안 봐주시니까 수입이 없는데, 자, 제가 이제 한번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는 지금 보면은 너무 숲이 우거져서 풀이 없잖아요. 저런 데서는 이 엽록소를 가지고 있는 식물은 자라날 수가 없잖아요. 자, 근데 여기 딱 보시면은 여기에 살짝 하늘이 좀 열리고 낙엽성이다 보니까 얘는 잎이 늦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자, 봐보십시오. 자, 네, 풀이 좀 있잖아요. 자, 이제 제가 지나가는데 한번 뭐가 있는가 한번 봐주십시오. 제가 이거는 저거 봐놓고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왜냐하면 지금 잘 보여요. 지금 아마 여기 눈 좋으신 분들은 아마 이렇게 보면 보이실 거예요. 자, 1타 3피인데, 자, 뭐가 3피인지 한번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봐보시죠. 자, 이거는 참당귀. 참당귀. 자, 이렇게 한번 쭉 제가 가볼게요. 제가 지금 워낙 어두워서 눈이 잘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자, 봐보십시오. 삼이 얼마나 고생을 해버렸는가. 자, 지금 이 주위에 있는가 뭔가 지금 제가 살펴보지도 않았어요. 자, 딸이 이렇게 조그맣게 달려있고, 자, 이거는 참 희한한 게, 봐보세요. 자, 1구, 2구, 3구인데 4구인데 하나가 떨어져 버려갖고 그 겨드랑이에서 이 딸이 하나가 딱 달렸어. 예? 참 희한하죠? 아이고 매, 아이고 매, 날파리, 호랭이 물어가려면 날파리 새끼들. 우리 아우 지금 전화도 안 받고 지금 자, 그리고 여기에 또 이렇게 딸이 달렸잖아요. 요거는 클라야 클 수가 없어. 예. 클라야 클 수가 없어. 여기에 관중 얘는 호랑고비 얘네들은 이제 좀 약간 일찍 커버리거든요. 일찍 커버리니까 그래도 얘가 더 빠른데 정상적으로 크지 못했어요. 무척이 고생한 삶이에요, 이게 지금. 자, 한번 보이시죠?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여기 딱 봐도 옆구리에 이렇게 저기 딸이 하나가 달릴 정도 되면은 약간은 나이는 먹었다는 거예요. 나이는 먹었다는 건데 뭐 그렇게 얘기하면 헛소리 찍찍 하고 있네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그냥 제가 아는 견해로만 얘기하는 것 뿐이니까. 예. 그냥 제가 조금 말을 잘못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그러십시오. 야, 이렇게 해서, 예, 크질 못했잖아요. 크질. 예. 이렇게 대가 이렇게 약하고 크질 못하는 거는 미인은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지만은 너무 고생한 삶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 부분이 여기가 약간 촉촉, 아, 거기는 물론 여직 비가 안 왔는데, 예, 어제 저녁에부터 좀 왔어요. 자, 이거 보여드렸고, 자, 이제 또 봐보세요. 제가 딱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낙엽송 밭이요. 자, 낙엽송. 그죠? 자, 아우는 지금 전화도 안 받아. 지금 내가 전화했는데 전화도 안 받고. 자, 요거. 자, 보이신가요? 자, 어제 비만 안 와, 근데 비가 왔어야죠. 비가 너무 안 와서. 자, 지금 어제 저녁부터 비를 맞았어요. 얘가 어제 저녁부터 비를 맞아가지고 이렇게 됐어. 자, 여거는 내가 봐서는 분명히 뭐가 여기는 위에서 뭐가 이제 솔방울이 떨어져 버렸다. 여긴 솔방울이 없는데 뭐가 이렇게 해갖고 썩어 들어가 버리고, 예? 집중적으로 아마 집중적으로 저 위에서 이 나무에서 비를 맞은 거에 간접적으로 여기서 뚝뚝뚝 물방울이 떨어져서 이렇게 된 걸 거예요, 아마. 지금은 이제 비가 안 오고 있는데, 자, 무지하게 크죠? 자, 무지하게 큽니다, 진짜. 자, 요거는 도태가 돼버렸고, 자, 이 낙엽성이 이렇게 커야 요것도 커요. 그 다음에 요거 봐봐십시오. 또 요것도 무지하게 커. 요거는 아따매 어디가 그냥 나무 가지를 뚫고 막 밀고 올라오고 오느라고 야가 힘들었지. 아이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나무 가지를 밀고 올라오니까 이거 힘들 수밖에 없지. 이렇게 요것도 무지하게 커요. 요것도. 자, 요거 요런데 이렇게 꽃송이가 있고, 자, 이런데 이제 막 이렇게 잡아서도 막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 우리 저는 눈이 잘 안 보여갖고 우리 그 정욱이하고 코나나우를 불러야 되는데 전화가 안 돼, 저거 지금. 아, 전화가 안 돼요. 어디 이쪽으로 나랑 같이 왔는데, 여기는 이 호랭이 물알로 멧돼지 새끼가 여기다 여기 목욕을 했어. 이게 이제 질기가 보니까 이제 가려우니까, 응? 막 이렇게 비빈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놈의 새끼야. 그래야 껍데기 다 벗겨 먹어버려, 여기야. 자, 이제 저 아마 아우한테 한번 전화 한번 더 해보고 저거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저런 꽃송이 또 이렇게 있고 있다는 거.
자, 오늘 또 비 맞은 생쥐꼴이 됐는데요. 그래도 한번 요거 인증샷 한번 찍어봐야겠죠. 비 맞은 생쥐꼴로 해갖고. <laughs> 아따, 그래도, 비 맞았지만은, 자, 한번 돌려볼까요? 아따, 오늘 진짜 비 쫄딱 맞아봤어. 자, 보이시죠, 딸이. 딸이 딱 이게, 응? 응. 이렇게, 어? 진짜로. 모기. 아, 모기. 호랭이 뭐라 하면 새끼들. 어? 이렇게 멋진 딸이 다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이제 이거는 잘 심어주면은, 지금 이렇게 심어주면 100% 나요. 뭐 개갑을 하고 뭐도 필요도 없어요. 요걸 그대로 심어주면은 100% 납니다. 이거. 네. 네, 아우한테 전화해 볼게요. 이야, 근데 이 굴은 진짜로, 응? 포크레인으로 판 것 같아. 이거 봐보세요. 이렇게 흙을 쌓아놔 벌써. 내가 봐서는 포크레인, 공투 한 바가지는 될 것 같거든요. 공투로 큰 바가지로, 대바가지로 한 바가지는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파놨어. 어? 봐봐. 이거 봐. 저 나무 밑으로, 나무 밑구멍 파놨는데, 이 안에 들어있을까? 야가? 아야! 봐. 봐. 이거 판지 얼마 안 됐죠? 이 발자국 이거 뭐야, 이거? 너구리야. 이거 오소리야, 이거. 어? 한번 쑤셔볼까, 이거? 팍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또? 이 튀어나오면 나한테 달라들라나, 이것이? 한번 지금 일단 난 또 들어봐. 야야, 뭐냐? 봐. 아야! 아야! 우엄해. 얼마나 깊어. 야매. 아야! 이거 불 떼야 될까? 알았어, 안 건들게. 그냥 한번 재미를 해본 거야. 안 건들게. 야, 근데 이거 봐라. 이거 꽃송이가 또 있네. 우엄해. <laughs> 야, 따 이건 싱싱하네. 이건 싱싱해. 와, 이거면 이거 싱싱해. 야, 이건 얼마 쫙 폈는데 이건 싱싱하네. 야, 진짜 싱싱해. 아이고 매. 우리 아우는 어디 가버렸는지 전화도 안 받고 카톡을 남겼는데 카톡도 안 보고 지금 내가 이제 찾으러 가야 되겠어. 어쩔 수 없이. 아이고, 삼 찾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아우 찾으러 다니네. 예. 근데 이건 갖고 가야겠죠? 놔두고 가면 서운하잖아. 아, 근데 모기가 너무 물어. 아이고. 자, 우리 아우 말 맞다나. 짜잔입니다. 짜잔. 짜잔인데 진짜 이제 잘 안 보이네요. 딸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자, 이 보면은 자, 딸이 몇 개 안 달렸었는데 다 떨어져 버렸죠? 어디로 떨어져 버렸냐? 여기 떨어졌네. 아이고. 자, 여기 떨어졌는데 봐보세요. 낙엽 위에 있잖아요. 낙엽 위에 있고, 자, 요거 쬐까는 것들은 안 보이는데 내 눈에는 지금 잘 안 보여. 얘가 낙엽 위에 있으면 얘가 발화를 못해요. 그죠? 그잖아요. 이렇게 이런 데서 살짝 낙엽을 긁어주고, 지금 떨어졌는데 지금 잘 안 보여, 딸이. 자, 이거 분명히 딸 맞잖아요. 자, 내가 아무리 눈이 안 보여도 요거는 보여. 요거요. 자, 낙엽이 떨어져서 얘가 발화를 못 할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여기다 심어줘야 돼. 항상 삼씨는 두 개가 들어있잖아. 두 개. 하나 어디 가버렸냐? 하나 또 어디 가버렸네. 잘 안 보이는데. 하나 어디, 아우, 요 호리에 뭐라 하면 새끼들 진짜. 요런 거는, 이 자리에다가 다시 심어줘야 되거든요. 요거. 어디 떨어져? 이게 이런 데는, 여기 떨어졌네. 여기 떨어졌네. 여기 있네. 여기, 맞죠? 자, 그러면 요거는, 요거는 사실은 대가 상당히 굵어. 요거는. 아, 근데 나는 깽이도 안 갖고 왔는데 지금 아우가 지금 저 위에 있어. 이 아우가 지금 아무것도 안 갖고 왔는데 지금 못 캐면 그냥 놔두고 가야지 뭐. 이런 거는, 내가 봐서는 여기는 짐승이 다니는 것 같아. 짐승이 여기는. 아, 너 이 새끼 또. 야는 내가 얘기만 하면 달라드네, 해파리는. 너, 아이, 너, 이 새끼, 너 맞았어. 넌, 그렇지. 네가 나한테 덤벼갖고 네가 손해볼 거 하나도, 이익 볼 거 하나도 없는데. 두드려 팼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이제. 이게, 그럼 또 나한테 덤비지 말아겠지. 넌 나한테 덤벼갖고, 넌, 여기는 지금 짐승이 다니는 것 같으니까, 여기, 요쪽에. 요거는 너무 그늘이지고, 자, 여기가 이제 그늘이 좀 앉지잖아요. 여기 이제, 여기가 그늘이 앉으니까 이런 데다가 딱 심어줘야 돼, 이렇게. 딱 심어주면은 얘는 100% 나요. 돌멩이 없이. 여기다 하나 딱 심어주고, 여기다 하나 딱 심어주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낙엽을 이렇게 좀 덮어주면은 얘가 이제 낙엽이 올 겨울에 썩겠죠. 아니, 지금 이것만 지금 몇 개 떨어졌는데, 여기 보니까 몇 개 떨어졌어. 몇 개 떨어졌는데 안 보여. 이게 요거를 채심하면은 이 근방에 흙을 살짝 저기 해주면은 아마, 아이고, 매. 군뱅이 들었네. 이제 되겠죠? 이제 그러겠죠? 이거 다 이렇게 해주면은 또 내가 안 오더라도 그 우리 후세들이 캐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요거를 내가 또 손으로 파야 돼. 아우가 내가 오늘 산에 올 목적이 아니고 지금 아우하고 같이 아우 하도 고생하는 거 저기 해서 내가 지금 놀러 왔는데, 사실은 바닷가나 지금 계곡에 놀러 우리 누나네 놀러 왔는데 하도 몸이 근질근질해서 지금 아우가 올라가자게 지금 올라왔는데, 요거를 지금 요거 상당히 큰 거거든요. 내가 봐서 이 대도 굵고, 근데 깽이가 없어서 아우 내가 아우 찾으러 가야지 뭐. 또 다시 이 자리를 찾으러 올라가 어질랑가 모르겠네. 이거 찾기 힘들 것 같은데. 야, 이제 비를 맞은 아직까지 임시명을 달고 있는 흰털 깔때기 버섯이 쫙 줄을 지어놨습니다. 봐보세요. 자, 완전히 이렇게 어디까지 줄을 지어버렸냐면은 내가 봐서는 서울까지 가볼 것 같아. 서울까지. 자, 쭉 보여드릴게요. 자, 야, 매미는 사정없이 울고, 이봐, 이렇게 서울까지 가볼 것 같죠? 자, 20m, 30m, 40m, 50m. <laughs> 대단하네. 대단해. 이거 봐. 60m. 너무 움직인다 하지 마세요. 어쩔 수 없이 가는. 저까지 안 갈게요, 이제. 저까지 안 갈게. 70m. 이야, 엄청나 보네. 엄청나 벌써. 엄청나 벌써. 이거를 누가 보내준 달라는 사람이 있다는데, 이거 따갖고 가야 돼? 이거? 우리 아우님? 엄청나. 어디 싱싱한 거 한번 봐볼까? 쫙 폈어요. 아주 쫙 폈어. 비가 와가지고. 오우, 완전 대박이네. 안 깨져. 벌레도 안 먹었어. 기가 막혀요. 야, 네. 근데 아직까지도 야가 임시명이에요, 지금. 제대로 이름을 못 받았어요, 야가. 흰털이 많다 해서 흰털 깔때기 버섯. 네. 아이고, 우리의 매미들은 저렇게 슬프게 얼마 못 살고 간다고 저렇게 슬프게 오는데 참 안쓰럽기도 하죠. 근데 이제 또 자연은 자연인 만큼 참당귀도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네요.
자, 역시 자연의 흐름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죠. 자, 이 좋은 곳을 좋은 비 쫄딱 맞으면서 오늘은 이만 이제 아우 만나면은 아우 찾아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심히 비 맞고 돌아다녔습니다. 자, 하산하겠습니다. 진짜 능이를 얼마나 넣어버렸는가. 그냥 국물이 시커매 버려 그냥. 뭐 이 국물이 어디 연탄장식 국물 같잖아. 응?
왜 그러셔?
아니 국물이 도대체 내가 능이 죽으라고 따왔구만. 능이를 얼마나 갖고 와버렸는가. 그냥 국물 시커매 버려. 야, 진짜.
아유, 드세요.
향이 어때?
능이 냄새 하나도 안 나.
하나도 안 나?
예?
맞아. 언니 이제 보니까 소금이 없더라고.
누나 여기 지금 저기 바닷가도 아닌데 소금을 찾으면 안 되지.
그냥 먹어 저거?
에?
뭐요?
얘를.
소금 있어야 되나?
소금
아니 우리 이 밥이 네 공기나 있어서
밥
어.
그럼 밥을 하지 말지.
잘했어 언니. 그렇지 않아도 그 얘기했는데 찬밥 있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이거 놔줘요.
네 공기나 있어서 밥 딱 맞게 했어.
어? 나
맨날 밥이 나 한 공기씩 남아가지고.
어.
찬밥 먹을 거야. 내가
밥 많아.
남는 거
먹을 거야.
아니 안 찬데?
다 갖다 놔도 돼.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언니.
뜨거운데? 당연히 뜨겁지.
아, 좀 싱겁긴 싱겁다. 이건 뭔 소금이야?
후추.
어?
그 후추.
후추 필요 없지 않아?
왜 이렇게 커 근데?
이렇게 갈아서. 어? 왜? 밥 안 잡어요?
아유 그만해. 누가 다 먹을게요?
응? 밥 안 잡어요?
응? 아니 나 여기 있잖아.
밥 있어. 네 공기나 있어. 걱정하지 말고 먹으라니까.
아니 여기 있잖아 밥이. 여기 밥 여기 있잖아.
응?
나는 식은 밥 먹어도 돼.
아니 내가 먹을 거야. 아니 나는 더워.
식은 밥이 냉장고에 있어서 못 먹는다고.
나 더워.
이거 맛소금 아니야? 밥 구운 소금이야.
아, 괜찮아요.
그러니까 맛소금처럼.
드세요, 먼저.
응.
응.
응?
응.
그렇지.
간들을 해.
응.
저거 가져올까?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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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하게 하지 마.
쌈장. 이거.
그냥 대충 먹어, 대충.
괜찮아요. 응.
이 산속에서 대충 먹어야지. 그냥 격식 다 같이 하려면 힘들어서 안 돼.
이 소리가 아닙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카 쓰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잘
누나가
사랑합니다.
먹겠습니다.
한번 해야 되나 이거?
건강해야지. 네.
아니.
선생님, 다음엔 능이 더 넣어요.
응.
<laughs>
나 오늘부터 능이 안 딸 거야, 그러면.
내가 딸게, 뭐.
얼른 먹어.
네, 드세요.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